이번에 유노가 나오면서 과연 기염이 유노랑 잘 어울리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왔는데요. 우리 기염은 초창기 딜러이기도 하고 백 퍼센트 어울리는 서브 딜러가 현재까지도 없어요. 그래서 다른 일 세대 딜러들에 비해서도 약간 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과연 유노랑 사용하면 우리 기염 형님이 강해질 수 있을까요? 일단 기염 형님이 모르테피랑 사용할 때부터 보겠는데요. 모르테피는 육돌 합주곡 풀 세팅 기준인데요. 물론 세팅을 안 하신 분들이 많겠지만 일단 계산할 때는 세팅을 했다고 가정해야겠죠. 모르테피는 육돌에서 공격력 이십 퍼센트 버프, 합주곡에서 공격력 이십 퍼센트, 그리고 부동의 한계에서 공격력 십 퍼센트를 땡겨올 수 있고요. 반주로는 강공격 피해 부스트를 삼십팔 퍼센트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염의 총 딜량이 육십삼만이 나오는데요. 이게 지금 파수인 버프와 모르테피 버프를 모두 받은 상태예요. 확실히 일 세대 딜러다 보니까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 유노의 버프를 받으면 기염은 얼마나 강해질까요? 우선 유노는요, 기염에게 공격력 버프는 제공하지 못하고요. 반주 스킬로 강공격 피해 오십 퍼센트 부스트를 제공합니다. 아니 근데 니브님, 유노는 보름달 영역에서 피해 부스트 사십 퍼센트가 더 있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실 순 있는데요. 아쉽게도 요 축복이라는 스택은요, 그 영역 안에 있는 캐릭터가 쉴드를 획득 시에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염은 자체 쉴드 수급이 없다 보니까 전체 피해 부스트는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한마디로 유노도 기염의 완벽한 파츠는 아닌 거죠. 그래서 유노와 파수인의 버프를 받은 기염의 딜량은 오십육만이 나오는데요. 아까 모르테피 때보다 딜량이 확실하게 줄어들었죠. 기염이요, 강공격 피해 위주의 딜러이긴 하지만 공격력 오십 퍼센트 버프 차이는 무시할 수 있는 차이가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기염 자체만 놓고 본다면 유노 조합보다는 모르테피 조합을 사용하는 게 기염 자체는 더 강합니다. 근데 명조는 파티 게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파티 디피에스를 비교해 볼 건데요. 모르테피 조합은 기염 딜량이 많이 강하고 모르테피 자체도 딜량이 준수하기 때문에 파티 디피에스가 대략 삼만 구천 정도가 나옵니다. 이 수치는요, 같은 일 세대의 딜러인 카를로타 조합과 비교한다면 확실히 낮은 딜량이긴 하죠. 대략 십 퍼센트 정도가 차이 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전에 샤콘하고도 비교했었잖아요. 명함 샤콘인 경우에는 모르테피 조합보다 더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나마 샤콘을 기염에 붙여서 효율을 좀 내려면 이 체인 이상 되어야 되는데요. 이때부터는 모르테피 육돌 조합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유노잖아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유노가요, 빠른 협주 태그를 달고 있는 서브 딜러 포지션으로 나오긴 했는데 메인 딜러급으로 딜이 상당히 강해요. 보시면은 기염의 딜 지분은 오십 퍼센트고요. 유노의 딜 지분은 사십칠 퍼센트입니다. 뭔가 미묘하지 않나요? 좀 뭔가 이상하지 않아? 여러분이 봐도? 사이클 시간을 보면요, 기염은 십이 초고요. 유노는 팔 초입니다. 그리고 파수인 버프를 유노는 일 차 버프만 받았고요. 기염은 이 차 버프까지 다 받은 상태인 거예요. 그런데도 딜 지분에서 차이가 거의 없죠. 이 정도로 유노가 상당히 강력한 거예요. 그래서 유노는요, 모르테피 조합에 비해서 기염은 더 약해지긴 하지만 본인의 딜량으로 파티 디피에스를 끌어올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티 디피에스는 사만 육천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 정도 디피에스면요, 카절파 조합보다 대략 오 퍼센트 정도 더 강한 디피에스를 보여준다는 거예요. 유노가 이 정도로 정말 딜이 강력한 캐릭터인 겁니다. 그러면 요약해서 비교해 볼게요. 기염과 모르테피 조합을 백 퍼센트 디폴트로 보고요. 샤콘이 명함일 땐 팔십팔 퍼센트 정도의 효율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체인이 되면은 또이또이해지죠. 근데 유노가 들어왔다. 그러면 모르테피 조합보다 십팔 퍼센트 이상 강해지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는 보통 사성들 같은 경우는 많이 투자를 안 하잖아요. 그걸 고려해서 여러분들의 모르테피 스펙이 좀 낮다고 가정해 본다면 이 차이는 더욱 벌어지겠죠. 이렇게 유노가 들어간 기염 형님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우리 기염 형님은요, 자체 딜량은요, 같은 일 세대 딜러 중에선 꿀리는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완벽한 파츠가 없는 상황에서 이 유노는요, 기염 형님한테 가뭄의 단비 같은 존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사실 이건 유노가 다 하는 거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